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중고차팩토리 정진 팀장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요, 진짜 감가 제대로 가격 조정 제대로 들어간 신차급 차량입니다. 요즘 뭐 현대 인증 중고차, 기아 인증 중고차, 예, 사업을 시작해서 저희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이런 차량을 저희가 소개하는 게 맞느냐? 장점이요, 거기 대비했을 때 정말 너무 좋은 게 똑같이 신차 warranty 많이 남아 있고요. 가격이 많이 차이나요. 다 확인하고 지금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영상을 촬영하는 거거든요. 자, 지금부터 차량 스펙 소개 도와드릴게요. 자, 여러분, 요 차량입니다. 더뉴 K9 2세대 3.8 GDI 4륜구동 AWD Best Selection 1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2년형 현재 주행거리 빠밤 12,000km 주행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신조는 당연한 거고 뭐 무사고 차량이고요. AS, 신차 AS 제조사 warranty 일반 부품은 2024년 7월 16일까지 남아있고, powertrain은 2026년 7월 10, 아유, 한참 남았어요. <laughs> 차 가져가셔서 뭐 서비스로 인해서 걱정하실 부분 전혀 없고요. 저희가 판매하는 가격 어메이징한 가격입니다. 4,899만원. 더뉴 K9 2세대 3.8 GDI AWD Best Selection 1 등급의 차량 12,000km 주행한 22년형 모델을 저희는 4,899만원에 드리겠습니다. 무사고입니다. 자, 지금부터 차량 같이 보시죠. 기아 신형 엠블럼 로고를 보게 되면 정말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저는 요거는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잘 선택을 했다. 그리고 이거는 뭐 호불호가 불호가 거의 없더라고요. 자, 하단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전방 레이더 센서 반사판이 들어가면서 이 K9의 시그니처인 그물망 느낌의 그런 그릴, 그리고 와, 헤드라이트 보시면은 이 DRL은 사실 이길 수가 없죠. 진짜 엣지, 감성, 멋 다 살려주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너무나 K9은 그런 말이 있어요. 진짜 찐부자만 탄다고. 얘는 진짜 <laughs> 능력 있으신 분들이 가져가는 차이기 때문에 그런 거 참고하시고 여러분의 품격을 한층 빡 올려주셨으면 좋겠네요. 전방 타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티넨탈 타이어 지금 장착되어 있고요. 휠에 기스 하나 없이 전방 타이어, 컨티넨탈 타이어 트레드 80% 트레드 잔량 남아 있습니다. 지금 애 출고해서 걱정하실 게 있나요? 신차 warranty 남아있죠? 신차 오일 쿠폰 등 남아있죠? 그냥 가셔가셔서 마음껏 운행만 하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윈드스크린에 돌방 스톤 칩 당연히 없고 본넷에도 전혀 없습니다. 자, 측면 보게 되면은 사이드 리피터, 사이드 미러에도 전혀 문제될 부분이 없고요. 측후방 경보 센서 일로 피디님 이쪽으로 오시면은 측후방 경보 센서 안쪽에서 당연하게도 이런 기본적인 옵션은 들어가 있어요. 측면 라인을 보면 상단부터 쭉 내려왔을 때 지금 먼지가 살짝, 아주 살짝, 이게 입고 된 지 지금 일주일 됐거든요. 먼지가 살짝 앉아있지만 세차하면 광이 삐까 번쩍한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틴팅도 굉장히 좋은 바로 레이노 틴팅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공인연비표인데요. 복합 8.3, 도심 7.3, 고속도로 10.1.
굉장히 효율이 좋은 공인 연비죠. 실제로는 이제 운전 습관에 따라 더 잘 나올 수 있고 덜 나올 수도 있는데, 이 정도 차체 크기에 이 정도 심장을 갖고 있는 아이가 요 정도면은 나이스합니다. 후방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컨티넨탈 타이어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요. 후면에는 아이고 여기 뭐 지워지나? 지워지네요. 기스 없습니다. 이거 저거 먼지예요. 먼지, 기름때. 네, 휠 깨끗하고요. 후방 타이어도 마찬가지 트레드 잔여량 앞이랑 동일하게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 보시죠. 자, 샤크 안테나부터 아까 제가 말씀드린 레이노 틴팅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이 K9, 이 생선가시, 예, 생선가시 테일 램프 라인 쭉. 이게 낮에 보는 거랑 밤에 이제 불이 딱 들어왔을 때 어디 갔을 때 보는 거랑 느낌이 진짜 상상을 초월하면 너무 예쁘게 잘 나와요. 엠블럼, 레터링 등등. 그리고 전동 트렁크는 너무나 당연한 기본 옵션이죠. 아휴, 공간은 뭐 골프백 1, 2, 3 혹은 1, 2, 3 한 3개? 예, 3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아쉬운, 아, 여기 왜 이렇게 이거 뭐야 라고 말씀드리기에는 그냥 일반 OEM 저희가 닦아드리겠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닫히는 거 보고, 여기 4X, 요 4X가 AWD, 예, 사륜구동을 뜻하는 기아의 명칭입니다. 4X, FX. 자, 2열 한번 보시죠. 이 차량 단순하게 외관 블랙, 실내 블랙, 뭐 가격 싸다고 소개했다면 저희가 조금 망설였을 것 같은데요. 실내가 예뻐요. 자, 지금부터 보시죠. 빠밤. 우두두둥. 여러분, 실내 베이지 시트입니다. 와우, 정말 구하기 힘든 색깔이죠. 요즘 조금 좀 수월하긴 한데 그래도 구하기 힘든 바로 베이지 시트의 실내고요. 착좌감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는 그러니까 착좌 상태, 그러니까 양호하고요. 가죽 상태 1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뭐 기본적인 옵션들 2열에서 보시게 되면은 헤드레스트, 그 TV 빼고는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열선, 뭐 기본 등등, DRS 컨트롤러, 뭐 조정 다 들어가 있는 아주 아주 나이스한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2열에서도 매뉴얼 커튼이 이런 식으로 사이드는 매뉴얼 커튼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고요. 1열 들어가시죠. 자, 여러분 1열 들어온 모습입니다. 우선 지금 아까 뭐 미리 보셔서 이 그 색상의 느낌은 정말 잘 아실 거고, 베이지에 위에 상단에는 블랙으로 마감 처리를 해서 굉장히 고급진 그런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리얼 우드예요. 리얼 우드. 와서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너무나 너무나 고급스럽습니다. 유보 플러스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 보면은 바로 지금 블랙박스가 안 보이시죠? 아마도가 아니라 확실합니다. 블랙박스가 안 들어가 있는 이유는 바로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고요. 빌트인 캠, 순정 빌트인 캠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HUD head-up display가 들어가 있고, 사운드는 여러분 너무나 너무나 사운드 끝판왕, 예, 크렐 오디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은 메모리 2단과 스마트 제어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는 아주 고급진 그런 옵션이죠. 자, 핸들 라인을 보게 되면 가죽의 벗겨짐이나 이런 거 없이 너무나 깔끔하고 너무나 예뻐요. 요새 이런 거 있잖아요. 배너리, 키아입니다. 키아 여러분. 반자율 모드를 주행하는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paddle shift, 핸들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은 전자파크 EPB, 파워 트렁크, 그리고 파워 핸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한번 보도록 하시죠. 실주행거리입니다. 12,862km. 당연하게도 에러코드, 경고코드 하나도 없이 너무나 깔끔한 상태 보이실 거고요. 자, 멀티미디어를 보면은 이게 12.9인치가 맞습니까? 14.9인치 아닙니까? 네, 정말 너무나 큰, 네, 그런 중앙 멀티미디어 보시면서 검색 경로 전화, 뭐 공조, 발렛 모드, 폰 projection, 미디어, 지니뮤직, 멜론, 팟빵, 오토, 시네마, 후석 취침 모드, 시트 등등등등 너무나 많은 최첨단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점 확인되실 거고, 당연하게도 리버스를 딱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3분할 확인을 할 수 있을 뿐더러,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3D로 주변을 볼 수 있는 그런 around view 기능, 후방 카메라 기능까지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고요. 중앙으로 내려오시면 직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멀티미디어 아래로 보시면 직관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버튼들과 아날로그, 굉장히 고급진 대형 세단에만 들어가는 플래그십 세단에만 들어가는 아날로그 시계, 열선 송풍 3단식을 지원하는 1열에서 기능들과 핸들 열선도 2단으로 지원을 하면서 실내 공기순환도 굉장히 좋은 공기청정 모드까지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무선 충전 패드와 USB 포트가 들어가고요. 당연하게도 스마트 키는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옵션 보이시죠? 좁은 곳에서 차량 빡 빼고 넣을 때 이 옵션도 지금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아주 아주 고급진 정말 플래그십 세단에 맞는 이 기어봉, 와우 와우. 그리고 지금 미션 튕김 하나도 없어요. 당연한 겁니다. 12,000km예요. 자, 두 개의 컵홀더, DRS 컨트롤러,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그리고 이 버튼들이 다 메탈 소재 그 버튼들에서 굉장히 고급지고 벗겨짐에 걱정도 없는 정말 나이스하다 그런 모습이고요. 카메라, 리어 커튼 작동 한번 볼까요? 리어 커튼 쫙 아주 아주 정상적으로 베이지 컬러입니다. 리어 커튼 그 기둥까지도 너무 예쁘죠? 그리고 파킹 센서, 그리고 이쪽은 armrest 공간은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개폐가 되게 되어 있고요. 너무 예쁘죠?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기아 인증중고차에 대해 지지 않을 만한 가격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2022년형 12,000km 주행한 K9을 저희는 4,899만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대표번호 연락을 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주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새 너무 좀 경기가 <laughs> 다들 힘내시고요. 우리 모두 모두 잘 되도록 열심히 노력합시다. 전화 주세요. 예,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